안녕하세요, 이지후입니다. 이지후 미용TV를 지금 공부하시려고 들어오신 미용인들, 미용사분들을 위해서 안내를 하겠습니다. 이지후 비너스는요, 제가 직접 다 모든 전 라인을 개발을 했고요. 레시피도 다 제가 개발을 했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회사를 설립해서 미용인들에게 직공급을 해드리고, 그리고 교육을 꾸준하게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헤매지 않고 가고 있습니다. 미용사분들이. 그래서 입문을 하시는 분들은요, 반드시 숙지할 것은 숙지하고 가시고요. 그리고 올해는 또 아이롱을 제가 드디어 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겨울 오기 전에 우리 미용인들의 참고서 이지후 미용 시술학이 출간이 됩니다. 그 출간이 되면 그 책을 가지고 다시 교육을 진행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직 입문 안 하신 분들은 빨리 입문하셔가지고요. 자, 미용실의 제품도 줄이고요. 그리고 기술은 성장시키고, 그리고 매주 월요일 10시 라이브 방송을 하기 때문에요. 즉문즉답입니다. 어떤 질문도 답을 해드리는, 궁금한 사항을 답을 해드리는 라이브도 계속 진행을 하기 때문에 지금 경기도 안 좋고 많이 어렵습니다. 그죠? 그럴수록 우리가 조금 더 노력하고 더 성장해야 되고요. 더 열심히 고객님들한테 기술적으로 보답을 해드려야 되잖아. 그죠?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입문 하루라도 빨리 하시기 바랍니다. 가장 효과적으로, 워낙 영상이 많다 보니까 오히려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효과적으로 빠르게 입문할 수 있는 것을 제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이지후비너스 제가 개발한 전 제품 라인을 쓰는 것을 기준으로 하셔야 되고요. 물론 그 제품하고 상관없는 교육도 굉장히 많습니다. 기초 실전 열펌 기초나 실전 열펌 심화는요, 제품을 쓰지 않아도 공부는 하셔야 되는 것들입니다. 그죠? 그렇지만 대다수는 그 지금 모든 실전 이론들은 제품이 없이는 우리가 불가능하잖아. 그죠? 그 제품을 제가 개발한 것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당연히 전 라인을 사용하는 것은 더 빠르게 가겠죠. 그리고 전 라인 해봤자 몇 개 안 됩니다. 이지후비너스 001과 이지후비너스 002, 그리고 이지후 펌제, 그죠? 샴푸. 이것만으로 모든 살롱 시술, 열펌 시술은 끝납니다. 그래서 일단 사용하시면서 공부하시는 것이 가장 빨리 는다고 먼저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금방 나는 구매를 해서 어떻게 사용할지 모르겠다, 어떤 것을 참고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는 분은 우선은요, 제가 아마 그 첫 구매하면은 영상을 보내드리거든요. 채널을 보내드리는데요. 쭉 내려보시면요, 일단은 전체 레시피가 있습니다. 자, 여기 이거 옮길 수가 없나? 잠시만요. 여기 이지후비너스 레시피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거 반드시 들으셔야 됩니다. 이걸 먼저 기초적으로 들어가서 레시피 설명을 상세 전 라인 제품 설명이 다 되어 있습니다.
혼합 도포해서 바로 디지털 도포 완료.
잠시만요. 모든 레시피 설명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 샴푸
이렇게 보시면요. 자, 일반 펌부터
플러스 펌
다 되어 있습니다. 이번 영상을 하고 찍고요.
본사
밑에 제가 링크를, 요 설명한 링크를 다 걸어 놓겠습니다.
혹시 고객님한테 권할 때 메이크업.
그리고 연화에 대해서 감을 익히고 싶으신 분들은요, 5강은 필히 들으셔야 됩니다. 당연히 기초부터 시작해서 실전열펌 심화까지 단계적으로 다 들으시는 것이 가장 탄탄하고요. 가장 멀리 가고 가장 안전하게 가는 길이지만, 나는 어느 정도 열펌 기술이 좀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도포하는 방법이라든지 배합하는 방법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지후비너스 전체 레시피 숙지하시고요. 실전열펌 5강 들으시면 도포하는 방법 그리고 활용하는 방법이 나오기 때문에 실전열펌 심화 5강은 반드시 들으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지후비너스 모발 진단 공식표, 이걸만 알면 건강한 복구 연화라고 하는 것을, 이것도 링크 걸어 놓겠습니다. 이것을 보셔야 됩니다. 모발 진단 공식표 숙지하시면요, 초보자든 또 숙련자든 간에 굉장히 쉽습니다. 모발 진단을 제대로 해야 되기 때문에요. 이 공식표를 제가 원래 풀었습니다. 이거 보시고 이것도 링크 걸어 놓을게요. 자, 그리고 여기 보면 1편, 2편으로 나눴습니다. 2주 라이브 교육으로 제가 모발 진단표를 한 번 더 풀었는 링크 채널이 업로드 한 건데요. 이것도 같이 걸어 놓겠습니다. 모든 그 썸네일을 찾아가지고요. 여기 보면 제가 한눈에 보는 법, 이지후미용TV 교육 썸네일 한눈에 보는 법이라는 것도 있고요. 교육 영상 보기 헷갈리시는 분들을 클릭해서 보고 들어가면요, 그 썸네일이 있습니다. 그죠? 우리가 이제 링크 여기 이지후미용TV라고 들어오면 맨 위쪽에요. 홈, 동영상, 재생 목록, 커뮤니티, 채널 뭐 이렇게 있습니다. 동영상을 누르시면요, 쭉 동영상이 쭉 나옵니다. 폰에 보시면. 그러면 앞쪽에 썸네일을 찾으면 돼요. 내가 라이브 교육한 거는 반드시 다 들으세요. 그날 참여를 못했다 해도 라이브 방송 지금 14 이렇게 앞에 샵을 붙여가 해놓은 거 있죠. 라이브는 꼭 들으셔야 됩니다. 참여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질문할 수 있으니까, 그죠? 그리고 썸네일을 보면요, 궁금한 사항들을 굉장히 많이 클릭해서 틈틈이 공부하시면 됩니다. 그죠? 플레이스토어 이지후비너스 앱 까는 방법도 있고요. 그리고 뭐 5분씩 이렇게 10분씩 올려놓은 것도 있고요. 그리고 비너스 구매하고 싶은 미용인들에게 또 구매 방법도 알려놨고요. 그죠? 요 헤어 매니큐어 이렇게 궁금한 거. 기초 1강부터 듣는 것이 가장 좋지만 나는 그냥 내가 원하는 거 하겠다. 그러면 이렇게 썸네일을 보고 고르시고 들으셔야 됩니다.
이 업로드 밑에는 꼭 들어야 되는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상담을 하신 분들한테 제가 보내드릴 것입니다.